이걸 터뜨려야 되나? 아니고. 아니고. 이 뭔가 뒤에 이어진 이걸 끊어야 얘네를 죽일 수 있는 것 같은데. 가까이 가서 상호작용. 공격. 여길 공격. 아니고. 안에 샷건. 참 뭔가 이 문 안 열렸지. 알았다. 나가는 거야. 아닙니다. 아니면은 눕힌 다음에 불, 파이어가 아니라 이거구나. 고. 아, 제가 지금 총알 같은 게 넉넉히 나오면 그러는데
The hell?
총 너무 아깝다 지금. 이게 샷건을 지금 여덟 방, 아니 일곱 방 쏴갖고. 아니 왜 미친 안 맞아 이거? 난 분명 제대로 쐈다. 아니 야, 왜 너네 옆에 있냐? 까마귀는 고정으로 움직이잖아요. 고정.
됐다. 권총은 많이 쏴도 괜찮아. 권총은 남는데 뭐. 어, 방금 시계탑 본 것 같아. 시계탑. 아, 사건 오가 드디어 끝났어. 아, 미친, 이거 한 삼 일째 하고 있지 않나? 삼 일째 하고 있는데 삼분의 일이야? 일단 저장은 합시다. 이것도 이거 지원 안 한다. 아래쪽에, 아래쪽에서 다시 아래로 내리면은 저거 안 되는 거. 아래쪽에서 내리면 좀 위로 갔으면 좋겠다. 방송 시간 늘리라고요? 저도 방송만 하고 싶죠. 생활비 걱정만 없으면 어떡하겠어요. 아, 얘네 또 나타났어. 칼빵. 아, 한 대 맞은 거 좀 아깝다.
Has something startled you?
Did they do something to my head?
You don't look well. You should take better care of yourself.
어? 아니야, 아니야. 자, 우리 가차 한번 질러보죠. 가차! 가차 리셋 가능합니까? 화났음. 이젠 여기서도 저걸로 여는 것 따위 없다. 아, 참! 레벨업 해야지. 아, 이쪽 아니지. 아니요, 가차에서는 리셋하면은 좀 그래요. 이거 가차 리셋 한, 한번 하죠? 그럼 이거 반복합니다. 아, 근데 가차가 정확히 무슨 뜻이에요? 뽑기라는 그 뜻인 건 아는데 자체 일본어는 아니잖아요. 근접 공격 피해량 와, 이백사십 퍼센트까지 업그레이드해. 쩐다. 이건 능력을 미리 못 보나?
만 포인트? 아, 샷건 소지량 늘릴 수 있나? 아, 뽑기 돌릴 때는 덜컹덜컹 소리가 일본어로 가차. 자, 탄창 용량이 아니라 용량. 음. 어, 근데 뽑기 게임 같은 건 우리나라가 더 많지 않았나? 왜 일본에서 역수입이 어? 진행이 안 된다. 뭐지? 쇼카 뚫었다. 이걸 봐야 진행이 되나 보다.
Photographs?
나도 알아. 두근두근. 이제 놀래키는 거 하나 나옵니다.
A church.
간호사가 옆에 있거나 아니면 갑자기 빵 하면서 저 세계로 들어가거나.
A singular strike.
그래, 그럴 것 같았어. 아, 근데 로라 아예 죽은 거예요? 아니면 아직 더 나오나? 이게 공포게임 할 땐 팔로우 소리가 무섭다니까. 갑자기 땅 하면서 놀래키는 소리라서. 손발이 너무 안 맞는다, 시청자 간에.
아, 로딩이 왜 이렇게 길지? 어, 아닌데? 어, 뭐야? 아, 미친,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아니 그럼 뭐 인터페이스라도 조금이라도 보여줘야지. 이게 지금 로딩 장면인지 불 꺼진 건지 어떻게 알아?
What was that sound?
아, 병 깨지는 소리잖아. 야, 어디 갔어 간호사? 얘도 완전 그거라니까. 바퀴벌레. 어, 역시 온 가족의 플스다. 어? 새로운 병원 길이 뚫렸다? 아니, 이건 좀 어지럽다. 또 설마 켈리냐? 어... 간호수는 어디 갔지?
Leslie?
얜 충격파를 발산하는구나. 놀래킨다 이제.
Sebastian? Sebastian? Sebastian?
자, 뭔지 모르겠는데 됐네요. 갑시다. 이 상자 못 부수는구나. 작살. 별거 아니야. 백 번 정도 죽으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아닌가? 지금 이미 한 사십 번은 죽었나? 후반부가 더 어려울 거 아니야?
Same place as the photographs.
아니요, 그 공약해서 남는 게 뭐가 있다고. 지난번에 인왕도 어, 갑자기 밝아. 최종 보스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메듀란가봐. 인왕도 백다이 그거 했는데도 저기 했잖아요. 공약해서 나온 게 아니지. 그때는 안 죽었는데. 어? 저 인왕 때도 백다이 안 했어요. 주사다. 와, 체력 풀이야. 좋다. 야, 아무도 아, 하라고는 안 했는데, 하라고 직접적으로는 얘기 안 했는데, 아, 얘기한 사람이 있을걸? 아니, 아무튼
A singular strike.
저기에서 했을 뿐이에요. 이놈 왠지 갑자기 덤빌 것 같은. 아니, 성냥 어딨어? 구입? 그럼 당연히 못하겠지만. 아, 성냥 어떡하지? 성냥 너무 막, 막 쓴 것 같아. 시체 불태우면은 석상 준다고요? 좋아. 야, 그런 정보는 괜찮아요. 이런 스폰은 환영이다. 이런 스폰은 괜찮아. 제가 불 지르고 나서 낚시... 아니요, 저는 시청자를 단 한순간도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Are you all right?
My head wouldn't stop buzzing. It felt like it was about to crack open. But now it's like I'm starting to get used to it.
왔다.
You seen Kidman?
No. Next thing I knew, I was here. I must have blacked out, or maybe I turned again.
그거는 방송상 멘트죠.
Inside. Let's go.
튀면 안 되나? 미친 저 일회용 도끼 또 나왔다.
Another one?
설마 이거 조셉이 저거 해제하는 동안 나 혼자서 싸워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
Majestic!
아저씨 입에 침 좀 바르고 말하시죠. 언제 믿었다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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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Get that thing open.
I'm working on it. Just give me a little time.
Shit.
아니 잠깐만, 야. 에이! 야, 같이 죽자. 어, 나는 불 데미지 안 받는 것 같다?
Can't hold them off much longer.
Another moment. Just keep me covered.
아싸, 풀피 살아났다. 자, 덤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Can't hold them off much longer.
Another moment. Just keep me covered.
자, Let's fire. 미친, 두 명한테밖에 안 붙었다.
내가 섬광화살을
Got it. Let's go.
탈출하자고? 야, 나 미친 아이템 아직 못 주웠는데? 안 돼! 하늘이여, 제발 저에게 시간을 주소서. 아니, 미친놈아! 비켜봐. 나 간다. 됐어. 아, 또야? Hi. 자, 죽을 거면 같이 죽자. 이거 아쿠마에서는 이런 짓거리 아마 못할 거야. 어, 야, 넌 또 언제 오셨어요?
I'll get the trap. You hold them off.
There's twice as many of them.
You've got time to complain.
야, 한 명밖에 안 걸렸어. 어? 지들이 알아서 걸려줬다. 게이득. 아, 얘는 이쪽으로 밀어넣으면 불에, 야, 미친 불 위인데 왜 불에 안 타?
Sebastian, let's go. Looks like we're out.
갑시다. 아,
Let's rest for a minute. We can't keep going at this pace.
음.
I...
몇 트였죠?
I think we've got to get out of this place as fast as we can.
사 트? 아니, 이 트?
What about the tower there?
아, 일단 템부터 줍자고.
We might be able to get a lay of the land.
바로 눈앞에 보이잖아. 지금 세바스찬 저 눈앞에.
Anything's got to be better than staying here.
그래. 저격총. 나 분명히 저쪽을 밀어넣으면은 데미지 들어간 줄 알았는데.
How much longer am I needed here?
요번엔 거울 통해서 들어가면 되나? 저격총은 어지간한 게임에서 고데미지 무기로 나오죠. 그 말은 어지간한 게임에서는 고데미지지만 여기선 아닙니다 라는 느낌이 드는데 착각이겠죠? 자, 가차 간다! 뭐지? 화살. 이게 무슨 화살이지? 섬광이구나! 와, 그래 나름 잘 긁었어. 이 정도면 가차 성공이야. 열두 시 일 분. 오늘은 조금만 더 진행을 하겠습니다. 조금만. 한 삼십 분 정도만 더 하죠. 왜냐면 오늘은 로라 그것 때문에 시간을 좀 많이 끌었으니까 조금만 더 하는 걸로.
Let's be careful. It could be full of them.
아니 왜 또 나와? 야이! 자, 조셉 힘내. 에이.
아니네. 조셉한테 맡겨도 되겠다. 됐어. 자, 덤벼. 어, 방금 쟤 무슨 석궁 들고 있는 거 아닌가? 착각이지?
Let's be careful. It could be full of them.
잘한다, 조셉. 조셉 도망친다. 조셉 겁나 세. 근데 얘는 뭘 설치한 거예요, 이거? 아, 설치한 게 아니라 저걸 쐈는데 꽂힌 거구나. 조셉 잘 싸우는데요? 잠깐 잠깐. 샷건은 총알 한 발밖에 없고. 여기 적 왜 이렇게 많냐? 자, 조셉 도와줘. 아, 이 게임에 headshot이라도 터졌으면은. 어야! 아니, 조문관 수준하고는 잘했어.
에이, 쟤는 내구도 무한의 도끼를 갖고 있는 것만 해도 엄청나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A singular strike.
와우. 아, 니네 왜 일로 마. 아, 내가 무슨 무기로 공격해야 될지도 감이 안 잡힌다. 또 안 나오네? 아니, 왜 야근한다니까 댓글이 다 죽었어. 어디 갔어? 이걸로 맞춘 다음에 sneak kill이 가능하댔죠?